빠지는 건 내 전무이지.
근데 없어 보이죠?
네, 나도 비행이 없는 거.
네, 없어요, 없어, 없어.
나이스.
아, 뭐야, 오오. 8초면 나랑 겹치게 8초면 막 캐릭터 이상해졌었어. 방금 전에.
제발 그냥 밀배로 잡혀라.
밀배 잡히면 바로 저기 개장한다. 검문소. 검문소 개장하러 간다. 그때처럼 실수하지 않는다. 오면 쏜다.
없어요.
오, 아무도 없다.
네.
주변에 아무도 없는데?
주변에 아예 없어요, 아예.
파밍 좀 할게요.
네. 아, 맞다. 우기님, 저희 예선전 한 거 있잖아요.
네.
그거 지금 편집하고 있는데 이제 자막 70% 정도 달았습니다.
네.
힘들어 죽겠습니다. <laughs> 말을 너무 많이 했어.
그래요?
예.
이제
대회 예선 이제 편집하고 있는데 저번 주 토요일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 미니 있다.
네.
아, 저 모신나강 먹었습니다.
여기.
거의 지금 거기다가만 몇 시간을 쓴 거야? 10시간 넘게 쓴 거 같은데.
너무, 너무, 너무 오래 걸렸대.
진짜 자막을 대화 하나하나에 다 따고 있어가지고 이거 오래 걸리더라.
맞아요. 그렇게 하면은,
예.
안 해본 사람들은 몰라. 진짜 안 해본 사람들은 몰라요. 보는 사람들은 말로 설명할 방법이 없네.
네. 오른쪽 집에 차 있어.
양각으로 먹었어. 뒤치기.
네, 가는 중, 가는 중. 뭐야?
살짝 부셨어. 그냥 그 뒤에서 혹시 각 나오면 그냥 뒤에서 때려도 될 것 같은데?
네.
우리가 안 돌아와.
각 안 나올 것 같아서 지금.
저 세웠다, 세웠다.
각이 넓어 얘네.
네.
이렇게야.
네, 저희도 봤어요 지금.
뭐야?
에이?
얘는 뭐야?
살릴 수 있니?
네, 제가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하나 기절.
들어와.
아, 대탄이 없어.
기절. 킬.
붙는 거 아니에요? 괜찮나?
뛰었어.
기절.
나이스.
나이스.
와, 딱 송성님이 싸준 것 같다.
두 명 기절.
와.
예.
아, good shot. 붙는 거 나이스.
붙는 거였는데.
저 붙을까요?
아니요, 저 여기서 발 보여요, 발 보여요.
예, 제 기절이에요, 기절. 제.
예.
저 붙어요? 아니면 예, 저 붙을게.
예. 옆으로 돌아주세요. 저 여기서 쏠게요.
예.
기절이 어디야?
여기 핑.
3번?
기절 컷, 기절 컷. 차 한 대 뒤로 뺐고.
나이스. 차 계속 돌아. 쏭쌍님 쪽으로 갔어, 차.
네.
딴 차도 와요, 딴 차도 와요.
네, 딴 차도 왔어요, 딴 차. 이번 집에 사람 나와요. 조심. 붙는다, 차 붙는다, 하나. UAZ 하나 붙어요. UAZ 검문소 설치했어요, 저기.
아, 있다.
우기님 오른쪽에도 차 하나 와요.
예. 건너갈 거야?
건너가죠.
그래, 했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꺼버려.
다 와봐, 한번.
내 거지로! 잘 먹었어!
아, 하나 들어왔고요. 아, 많이 맞았는데, 쟤. 한 명 연막 안에 있어요.
예, 연막 안에 있어요. 연막 안에 있어요.
연막 안에 한 명 잡아야 돼. 아, 다 나온다. 다 나오네요.
한 방, 연막 안에 기절.
아, 어딘지 안 보여.
아, 나도 안 보여.
연막 안에 기절 하나 더 있습니다.
네.
차 붙는다.
끝! 밑에 끝! 차 온 거.
다 끝냈어요?
네, 밑에 끝. 아, 까비!
까비.
붙었나? 안 붙었네. <laughs> 와야 돼. 빨리 와, 친구.
나와. 귀찮게 하지 말고 나와.
들어가.
메롱.
<laughs> 들어가. <laughs>
내가 들어가.
좀만 들어가 있어. 오, 나이스!
나중이다! 안 되지, 이 새끼 엄마.
몇 명이에요, 근데 저기?
하나. 일단 하나도 없어.
아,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반대쪽에 있다, 반대쪽.
살린다. 이게 안 돼!
예. 돼, 돼, 돼. 살려도 돼, 살려도 돼.
한만 있으면. 어? 이건 뭐야?
뭐야?
너 뭐야?
잉? 지렁이? <laughs> 지렁이 컷?
수류탄을 들었어?
발가락 졸라 맞았고. 끝. 아래 끝.
다시야, 둘 다?
네, 둘 다 끝, 둘 다 끝.
뭐야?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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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계단. 와, 하나 언제 들어왔냐? 와, 계단에 들어왔어.
아, 바로 앞에. 나이스.
나이스.
아, 진짜.
그냥 저 버리고 가야 될 것 같아요. 갈 수 있으면. 저 일단 필요 없는 거 뭐 드릴까요?
나 봐.
선생님, 구상 하나만요, 구상 하나만.
다 떨고 있어. 떨고 있어.
아니, 왜 이렇게 다 막아?
이거.
아, 떨고 있어.
아니. <laughs>
아, 오늘 떨구느라고. <laughs>
잠깐만. 나 피 없는데.
화이팅! 앙! 가버렸. 경박사.
아이씨.
가야 돼요. 헬반에 가야 돼. 가야 돼. 졸라 아파, 이제. 어? 2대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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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대2. 가봐요. 오른쪽, 오른쪽. 예.
아,
거기다 있었어야 돼.
예.
일단 못 살린다 보고.
나 누구한테 계속만, 아, 이거.
아, 이거 너무 많이 달아가지고, 한번.
아.
팔죠 거기 바깥인데. 이쪽에 다 있어, 이쪽에 다 있어.
차 이쪽으로 돌았어요. 제 앞에.
다 있어. 차고 앞에 다 있어요.
뒤로 돌았어. 뒤로 돌았어. 시체 있는데, 시체 있는데, 저희 편 시체 있는데.
다 가운데 먹었어요. 지금 딱, 여기.
예, 예.
위치, 2번.
연막 딱 꺼지면 보일 거예요.
1인칭 하면 좀 보이나? 가까이 연막 안에 있으면.
아, 씨발, 와.
엎드려 있다, 와! <laughs> 엎드려 있어, 미친.
까비까비. 아, 내가 그 연막 던지지 말고
여기 아까.
까비.
잡았으면 되는데. 아.
35점. 200, 많이 넣네?
36점.
생각보다? 나 아예 못 넣은 줄 알았는데.
오, 나도 많이 넣었어.
전 계단에서 한 마리 본 게 끝이에요.